네, 우리 친구가 한 점 했는 것 같아. 들고 오고 있어요. 아주. 응? 저는, 오늘 힘들어서 여기서 앉아 놀아야지. 아우, 힘들어. 네, 영상만 찍어야 되겠어요. 한 점 했어요? 예? 아, 그 때깔 진짜 좋다. 어? 어? 일로 갖고 와봐요. 제가 한번 볼게요. 제가 힘들어서 못 가겠습니다. 어? 200km를 흔들어 봤더만은 정신이 없습니다. 야, 때깔 좋다. 한번 가봐야 되겠다. 어디서 주웠어?
아이고 뭐.
어? 야, 이거, 야, 이거 이런 게 수석이다. 야, 때깔 봐. 야, 정말 아름답다. 끝내줍니다. 야, 이거는, 어? 쓰리봉.
요 다 죽었다는데, 씨, 그러면 또 일로 다 올 거 아니야, 또 사람들.
아유, 글로. 아유, 사람들 오면 좋지, 뭐. 어? 아우, 좋아. 이게 장원. 축하합니다. 야, 예. 좋습니다. 자, 다른 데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 보니까 물때가 이렇게 쫙 빠졌죠. 이럴 때는, 예, 고기 잡듯이 싹 집이는 거야. 여기 봐봐. 아우, 이것도 호피 잘 나왔는데, 이 개호피야. 이쪽은 아주 시커멓게 잘 나왔는데, 예? 이런 거 정원에 갖다 놓으면 좋아. 근데 개호피야. 여기는 수마가 되게 놔두고, 또 싹 차. 이게 물때가 이렇게 뺏겨지면, 호피가 눈에 탁 띈다고. 예? 제가 맨날 탁탁 끄는데, 요럴 때 오는 거예요. 이거 봐봐. 잘 보이잖아. 이거 봐봐. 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색깔 얼마나 좋아. 이 호피면 끝내주는데 호피가 아니야. 뒤에 보면, 아, 호랑이 무늬 나죠? 이건 호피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자리에 원상복귀 딱 해놓고 또, 아, 우리 친구가 저 호피석 좋은 거 하나 있어요. 물탐에서. 그래서 지금, 자기가 오늘 장원이라고 큰소리 빡빡 치는데 저도 열심히 찾아, 또 열심히 찾아야 돼. 왜 그러냐면 질 수는 없잖아. 어? 제가 영상을 이렇게 찍으니까 잘 안 보여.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는 거야. 아, 뒤집어 보면 이렇게 색깔이 나옵니다. 그래서 호피는 단순해, 단순해. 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이건 차돌이야. 이렇게. 요런 거, 요런 거. 다 보면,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황호피 같죠? 황호피. 이거 봐봐. 제가 한번 딱, 이게 차돌이, 차돌 아니면, 어? 호피야. 제가 한번 딱. 이럴 때는 크면 물때가 끼면 이런 거 모래를 넣고 이렇게 돌려보면 돼요. 이렇게 보면, 아, 이거는 황호피가 아니고 차돌이야. 예. 딱 봐봐요. 차돌이고. 이럴 땐 또 싹 패스 하고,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것도 호피 같아 갖고, 아, 아니야. 예, 아니고. 아, 요래.
얼마나 깨끗해. 이럴 때는 거의 호피석 다 찾아냅니다. 그런 데는 살살. 이거 봐. 이것도 호피석 같죠? 그리고 싹 때려보면, 아, 호피석이 아니야. 예, 호피석 같은데 아니야. 딱 촉감으로도 감지하고. 예, 오늘 날씨도 덥지도 않고, 비가 올라 그래갖고 아주 탐색하기가 최고야. 이거 봐. 누가 여기 왔다 갔어요. 이렇게 이거 봐. 디볐잖아. 그리고 또 이것도, 이거 봐봐. 아, 좋다. 근데 호피석이 아닙니다. 이런 거. 호피석이 아니고. 아, 쭉쭉. 우리 친구 봐봐. 열심히. 진짜 뭐라고 말할 수가 없어. 이제는 지가 알아서 다 하니까 저도 굉장히 편해. 이제는 막 저번에 모를 때는 맨날 불러갖고 제가 왔다 갔다 갔다 바빴는데 이제는 안 불러도 돼. 아, 요거 차들 봐, 차들. 아주 좋죠. 아, 여기 봐봐. 물 깨끗하지. 이런 데서 한 점 해야 되는데 안 보이네, 자꾸. 예? 어우, 요것도 호피석 비슷한데 아니야. 예, 이거 봐. 아우, 잘 나왔지. 이렇게 싹, 이렇게 물, 이게 저쪽 깊은 데는 갈 필요 없고, 여기 너 싹 벗겨진데, 싹 찾으면 됩니다. 아, 하나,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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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아, 여기 이런 데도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네. 예? 이 호피석이 우리가 영상을 찍을 때, 예? 그냥 막 캐는 것만 찍어서 그렇죠. 사실적으로 이거 하루 종일 돌아다녀 봤자 한 개 한 개 건질까 말까 해요, 사실적으로. 예? 그래서 우리는 막, 여 갔다 저 갔다 막 그러다 보니까 또 유튜브를 찍으니까 또, 재밌는 영상을 올리기 위해서는 또 그래서 돌이 좋아야 또 구독자들이 또 재밌게 볼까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뭐야? 또 우리 친구 또 하나 있는 모양이야. 아유, 오라면 가야 돼, 이제. 무조건 가야 됩니다. 야, 우리 친구가, 아, 또 이건 100% 진 것 같은데 또. 아, 이건, 어? 저는 아까 하나도 못했는데 저렇게 불러제끼면 저도 환장합니다. 이것도 잘 났네. 야, 뭐 했어? 뭔데?
호피인데 이거 와, 완전 거북이다, 거북이.
거북이야?
거북이 상이야.
뭐야, 뭐야. 와. 야, 호피 같다. 자, 꺼내봐. 한번 싹 해봐. 돌아해봐. 돌아봐, 지켜봐. 큰 거 아니야?
크지는 않은 것 같아. 아, 이거 들리네.
큰 거 아니야? 오, 그래, 들리네. 와, 바닥 잘 났다.
이거 봐.
와, 뭐야, 초가집, 오, 오, 야, 야, 봐봐.
이거 봐. 이거 맞지? 뒤에가 딱 맞네. 아, 이거 봐. 이거 봐. 아, <laughs>
야, 거북이 등짝 같아. 어? 호호호, 씨. 야, 내가 완전 오늘 너한테 케어피 당했다, 완전 또, 와우. 야, 그 초가집 해도 돼, 초가집.
야.
돌 위에 딱 올려놔봐.
야, 이거.
돌 위에. 아우. 그래, 그렇게, 아우. 응?
어우, 이거 완전, 씨.
초가집, 초가집. 야, 이거, 이 호피. 야, 이렇게 잘 나오냐?
와, 이거 황금 초가집 하면 되겠다. 황금 초가집. 거북이 같아. 야, 거북이 등짝 같지? 어? 야, 이거 봐봐, 호피.
야, 어떻게 이게야.
와, 진짜 신기하나.
아, 이거 봐.
어? 신기해.
뒤에 보니까 완벽하네, 딱.
야, 이게 수마가 되면서 이렇게 반들반들해져서. 야, 바닥이 진짜 잘 나왔다. 그지? 야, 축하합니다. 자, 오늘 100% 깨졌네. 이쪽에 친구 하나 또 하나 건져놓고 이렇게 딱 세워놓고 있으니 환장하지. 이거 보면서 이거 봐봐. 지금 물 한번 뿌려볼게. 이거 봐요. 아, 이거 완전 2대0, 2대0, 2대0. 자, 가자. 자, 그러면 <laughs> 딴 데 가서 해야 되겠어. 여기 도저히 안 되겠어. 여기서 내가 내 지역이 아닌 것 같아. 아, 이것도 잘 나왔죠. 배고피. 예? 저 두 점. 자, 2대0. 자, 켜페.
예, 우리 집 안방에 갖다가 딱 갖다 놓으니까 어때요? 어? 색깔은 최고입니다. 배고피. 이런 색이 나와야 돼요. 호피는. 아주 제가 땡겨 볼게요. 저 높은 산에 저 눈이 쫙 쌓여갖고 이렇게 타고 내려와갖고 이게 갈라진 계곡 흘러내리는 거 봐봐. 아, 이 호피가 이런 색을 죽기가 참 힘들어요. 근데 색깔이 너무 잘 나와서 배고피로 제가 땡겨 볼게요. 멋있죠? 색깔이 이게 다 잘 나왔더라고. 이렇게 이런 맛에 탐석합니다. 호피석 탐석. 이쪽으로는 때가 있어갖고 지금 제가 안 뺏겼어요. 뒤쪽으로는 물때가 쫙 끼었는데 안 뺏기고 그대로 갖고 왔어요. 그대로 갖고 와서 물 뿌리면서 이렇게 모래 위에 이렇게 때가 다 떨어진다고 딱 올려놓고 정말 멋있어. 이 호피는 이 색깔을 봅니다. 색깔, 때깔. 색깔 봐봐, 색깔. 아, 정말 멋있죠? 이렇게 색깔 보는 거야, 색깔. 자, 그러면 또 우리 친구가 또 하나 황호피 그 뭐야, 두꺼비 거북이 등짝 같다 그래갖고, 예, 딱 갖고 왔는데 그것도 한 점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비 오는 날 제가 상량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친구가 어제 이거 호피석을 주워 왔는데, 예, 지붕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지금 여기, 예, 하르방 우리 할아버지, 우리 아들 이렇게 와갖고 지금 이제 상량식 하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가 식혜도 준비됐고, 그래갖고 이제 지금 상량을 해야 됩니다. 그래갖고 이제 지붕을, 초가집 지붕을 올려야 돼. 으쌰, 으쌰, 이렇게 올려갖고 딱 올리죠. 어때? 이 지붕이 괜찮나? 아, 좀 삐딱한 것 같아. 돌려야 되겠다. 이렇게 딱 돌려서 수평을 맞아야 되니까, 이거 힘든 거야, 이거 사실적으로. 이렇게 지붕을 상량식을 딱 하고, 어때요? 지붕 괜찮아요? 딱, 그리고 이제 여기 딱 하고 이제 절을 두 번 해야 돼.
딱 이제 식혜를 딱 붓고, 딱 붓고, 절을 두 번, 하나, 둘 하고 여기다 이제 딱 뿌려주는 거야. 자, 비, 더 비 새지 말고, 자, 태풍 피해가고 딱 하라고. 이제 할아버지가 이제 또 딱 들어가야지. 딱 들어가서 집 됐나 봐요. 아이고, 집 잘 됐다. 자, 요렇게 비가 오면서 이렇게 제가 이제 지붕을 했어요. 지금 사람이 살고 있는데 두 분이 이렇게 지금 살고 계셔. 그래갖고 옛날 집을 한번 꾸며봤어요. 제가 이게 한 호피를 초가집으로 딱 만들어 보니까 어때요? 옛날 생각나죠? 옛날 초가집. 꼭 초가집 같죠? 이렇게 집을 이렇게 나무집으로 만들어서 이렇게 제가 한번 연출해 봤는데 어때? 멋있죠? 오늘 또 비가 많이 오네. 태풍이 온다 그랬는데 태풍 조심하시고, 여기 뒤에도 제가 주워와서 이렇게 정원 만들어 놨어요. 비가 오니까 색깔 좋죠? 이렇게 하고 요것도 이제 이렇게 찍고 나서 이제 저기다 갖다가 딱 올려 놓을 거예요. 이렇게 이쁘게 했죠? 친구가 요것도 주웠는데 제가 또 갖고 왔어요. 갖고 와서 정원에다가 갖다가 딱 놓고 같이 즐겨보면 됩니다. 자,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깡파랬습니다.